야! 너도 수영할 수 있어! 야! 너도 수영할 수 있어! 세 번째 시간 수영제입니다. 저번 시간까지는 자유형 팔 돌리기에 대해서 배워봤고요. 이번 시간에는 자유형 측면호흡과 자유형 종합동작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보시죠. 고고고! 자, 측면호흡 첫 번째로 데크를 잡고 연습해 보겠습니다. 저희 이전 영상에 연습한 대로 물속에서 음 하고 숨을 내뱉고 측면으로 머리를 돌려 파 하고 숨을 마셔줍니다. 머리는 왼쪽 팔 안쪽으로 귀가 오도록 위치를 잡아줍니다. 다시 음 하며 시선은 바닥을 향하게 하고 파 하며 입과 코가 수면 밖으로 나올 수 있도록 측면을 향하게 합니다. 자, 이때 영상에서 보여지는 것처럼 호흡을 하며 몸통을 같이 돌려줍니다. 이것을 롤링이라고 하는데요. 롤링을 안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롤링을 하지 않으면 코와 입이 물 밖으로 나오지 않아 호흡에 어려움이 있으니 꼭 몸통과 같이 돌려줍니다. 롤링의 포인트는 골반입니다. 골반을 돌려준다고 생각하고 몸을 돌려줍니다. 측면 삼각근, 쉽게 말해 팔뚝이 물 밖으로 나오도록 합니다. 자, 측면 호흡 두 번째로 킥판을 잡고 걸어가면서 연습해 보겠습니다. 한 손은 킥판을 잡고 한 손은 허벅지 옆에 위치하여 걸어가면서 호흡을 해줍니다. 이때 머리의 위치는 귀가 눌리지 않도록 왼쪽 팔에 가볍게 올려주고 시선은 바닥을 향하게 합니다. 음 하며 호흡을 할 때 시선은 바닥을 향하게 해줍니다. 시선이 들리면 저항을 받게 되고 파 하면서 호흡을 할 때 턱이 들리게 됩니다. 턱이 들리면 머리가 팔 뒤로 빠지게 되어 과한 롤링이 되고 그렇게 되면 전체적인 자세가 흐트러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선은 바닥을 향하게 해줍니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간혹 있으신데 호흡 기초 영상에서 했었던 전면 호흡은 이제 하시면 안 돼요. 자, 이렇게 제자리에서 연습이 됐으면 킥과 같이 연습해 보겠습니다. 킥과 같이 연습하실 땐 사이드 킥을 하면서 연습합니다. 사이드 킥이란 몸통을 돌린 후 발차기를 앞뒤로 차면서 코와 입이 수면 밖으로 나온 상태를 유지하며 나아가는 것이 사이드 킥인데요. 자, 천천히 보겠습니다. 팔뚝이 올라올 정도로 골반을 돌려 롤링을 해주시고 그에 맞게 발차기는 위아래가 아닌 앞뒤로 채주세요. 사이드 킥을 찰 때 발차기가 한쪽으로 치우치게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먼저 발차기를 앞쪽으로만 차게 된다면 몸통은 뒤로 빠지면서 옆레인으로 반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말이죠. 반대로 발차기를 뒤쪽으로만 차게 된다면 몸통은 앞으로 빠지면서 데크와 사이좋게 뽀뽀를 하며 갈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말이죠. 사이드킥이 어려우신 분들은 먼저 오리발을 신고 연습하셔도 좋습니다. 이제는 측면 호흡을 하며 팔 돌리기를 연습할 건데요. 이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호흡 타이밍입니다. 숨쉬는 팔이 시작할 때 고개를 같이 돌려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팔이 물이 들어가면서 자연스럽게 머리도 같이 들어가 줍니다. 팔을 돌리는 과정이 결코 느리지 않기 때문에 측면 호흡을 늦게 해버리면 숨쉬는 시간이 부족해 숨이 차게 됩니다. 숨이 차게 되면 동작이 급해지고 결과적으로 자세가 많이 흐트러지게 됩니다. 자, 이제는 자유형 종합 동작인데요. 하나하나씩 천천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바닥으로 물을 저은 뒤 골반을 이용해 팔뚝이 수면 밖으로 올라오게 롤링을 하고 사이드킥을 이용해 호흡을 한 뒤 팔을 크게 돌려줍니다. 왼팔을 돌릴 때도 호흡은 하지 않지만 롤링을 하여 팔을 돌려줍니다.
와우!
다시 물을 젓고 사이드킥 시 손의 위치는 앞쪽 허벅지에 위치하게 해주세요. 어느 정도 동작의 순서가 적응됐다면 숨쉬는 시간을 줄이고 팔 돌리기를 끊지 말고 이어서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자유형 완성! 킥판을 잡고 연습하시고 풀부이나 아쿠아본 클립을 잡고 연습해보세요. 어느 정도 익숙해진다면 부력도 없이 자유형을 할 수 있답니다.
웃어도 돼, 웃어도 돼.
이번 영상까지 해서 자유형 종합동작을 배워봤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배영 기초동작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